여보세요?
예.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앙구덕띠, 앙따봉띠.
뭐야? 장난하나? 저기요.
<laughs> 아니, 이 자식. 왜, 아, 뭐야. 아니, 대답 들은 건데. 아.
아니, 하나 둘 도대체 몇 번째 하는 거야?
오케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369랑께와 원래 진작 시작하고 있었어요. 아니. 아, 그만 죽이라고요. 저 데스 포인트 떠서 여기 중앙에서 죽으면 많이 가려지니까. 예, 모르겠어요?
진짜 양심이 없나?
왜요? 왜 양심이 없죠?
왜냐면 제 귀중한 시간을 뺏겼어요. 근데 양심이 없나? <laughs>
여튼 그래서 오늘 멜리님과 함께 1대1 침대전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에 미션을 미션이 뭐였더라? 전 영상을 보고 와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닌데, 아니야. <coughs> 요즘 건강이 안 좋네요.
아유, 담배 좀 그만 피시지.
저번에 <laughs> 담배 핀다지 마라. 이거 진짜 담배 핀다 믿거든 사람들. 계속 의혹 들어와요. 담배 핀다고 하지도 않는데. 여튼 그래서 저번에 저의 미션은 멜리님 나가게 하기였어요.
나는 그거야.
예.
18, 18 말하기.
아, 그쵸. 제가 도와줬지 않나요, 미션?
어쩌라는 거죠?
아, 그니까 저번에 미션 마지막에 나갔잖아요. 저번에 멜리님이.
네. 아니, 안 나왔는데요?
예. 나갔어요. 이거 찍혔어. 녹화본 찍혔어요.
그럼 게임 끝나기 전에지. 게임이 끝났잖아요.
아니지, 그런 말 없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 말 없었어요. 그런 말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았지만 나갔긴 나갔잖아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난 기억나요. 영상도 있으니까요.
<laughs> 와.
<laughs> 예. 그래서 보상 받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보상은 샷건 한 개와 샷건 총알 32개. 와우.
와, 진짜 아니지.
<laughs> 저만사 무조건 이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보상 받도록 했고요. 이게 원래 게임 좀 도중에 나가야 돼서 하겠지만, 해야 좀 인정할라 했는데 저도 제 자신을. 근데 멜리를 도와줬잖아요, 제가. 그 뭐였지? 그 미션 한 거 18 말하기, 그 18 이거 말하기였는데, 자, 도와줬으니까 쌤쌤으로 치고 어쨌든 저는 미션 성공한 걸로 하도록 했고요. 어쨌든 이렇게 서로서로 미션 성공한 상태에서 그러면은 준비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1대1 침전 시작하는데 오늘 저의 미션은 이지 미션입니다. <laughs> 이거 되게 컨셉이 되게 웃겨서요. 원래 이런 미션 상당히 많았는데 이게 약간 또 말하죠. 예. 멜리님.
네?
자린고비, <laughs> 아니, 왜 대답 왜 그래요? 응?
네.
예, 아니, 와, 요즘 왜 이렇게 띠꺼워요?
뭐 어쩌라고요? 빨리 말해주세요.
진짜.
아, <laughs> 미안합니다.
예? <laughs> 죄송하다 하세요.
미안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어이가 없네.
그래서 자린고비라고 알아요?
네, 알죠. 근데 어쩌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띠꺼워요?
그 있잖아요. 그 뭐냐.
아니, 왜 이렇게 띠껍냐고, 그거부터 대답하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아, 뭡니까? 자린고비란 게.
자린고비가 있잖아요. 옛날 흥부들이, 농부들이 시장에다가 굴비 하나 걸어놓고 거기다 쌀밥,
네. 오,
굴비 냄새 한번 맡으려고 냄새가 났어.
냄새 아닌데요?
아니, 그러니까 굴비 맛이 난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냄새 아니. 오, 야, 멜리님, 야, 이거, 와, 이거 약간 역대급 발견인데요? 와, 쩐다. 멜리님, 저 약간 솔직히 감동 먹었어요.
저기요. 제 동생도 알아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동생 데리고 와봐.
<laughs> 말, 아, 자고 있어.
<laughs> 아니야, 물어봐.
지금 깨우면 난 큰일 나. 집에 쫓겨나.
<laughs> 아니, 왜? 와, 동생한테 지냐.
당연하죠. 말이 되는 소리.
동생이 그 피, 막 키 190에 몸무게 89 나가는 여동생이라며. <laughs> 와, 바로 로우킥 꽂으면 바로 그냥 휠체어
기절에 기절.
신세 된다는 그런 소문이 있던데.
조용히 하세요. 인신공격하세요? 진짜 고소할게요.
아, 진짜예요? <laughs> 아니, 왜요?
인신공격하시냐고. 왜 인신공격하시냐고.
아, 뭐, 왜 이게 인신공격이에요? 진짜 물어본 건데.
인신공격이지.
그, 로우킥 맞은 적 있어요?
제가 안 까불어요, 안 까불어. 무서워가지고 까불 수가 없죠.
아, 머리에 로우킥 꽂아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laughs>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laughs> 아, 그런 말 있어요. 그 진호님 좀 많이 쓰던 유행어인데. 몰라요?
태어나 처음 들어봤어.
진짜 저런 사람은 머리에다 로우킥 꽂아야 돼요. 그런 유행어 있었단 말이야. 아니, 너 좋아.
남의 거 모방하는 거 봐.
뭐, 모방해.
모방하네요? 뭐, 그런 모방 아니에요. 모방하시잖아요, 지금. 남이 왜.
모방해요.
자기 거 만들 생각을 안 하고, 자기 거 만들 생각 안 하고, 남의 거.
모방해요.
메리 이렇게 끄집어야 돼. 그거 따라오고.
그냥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그럼 동생이 너 따라한 거네?
마음대로 하세요.
나중에 엄마, 똑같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거니까.
그죠? 모방한 거죠.
<laughs> 로우킥 맞고 싶냐, 동생한테? <laughs> 오, one more time!
<laughs>
왜? 아, 이거 또 이거, 씨, 잠시만. 잠시만요. 이걸, 오케이, 나왔다. 이거 redstone으로 여기 발동하는 거라서, 예, 보입니다.
뭐야?
나오는 <clears throat> 게 잘 보입니다.
어디야? 에메랄드 있어, 지금?
<clears throat> 네! 네!
이런.
그쪽은 다리 있지도 않았네요. 이게 다리 입고, 먼저 입고 안 입고가 이게 약간 심리전 싸움이 되는구나. 이제부터 막 이기고 시작해야 되겠다. 어제 초반 싸움 못 이기니까 그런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맞죠?
네, 당연하죠. 샷건, 왜냐면 샷건이기 때문에 절대 이길 수가 없어.
진짜 다리 하나 아닌데? 아, 맞다. 나 미션 오늘 이거지. 아, 네! 아니야. 이거 뭐. 근데 미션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잘 보세요. 이게 아래 또 적어놨거든요. 그 미션 해주신 분이. 이거 진짜 안 나왔는데? 뭐, 이거 근데 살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거 보급 사용 안 하는가? 이거 니마?
조용히 하세요.
<clears throat> 왜냐면 오늘은 약간 뭔가 모르겠지만 폭발화살을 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봤어?
에? 에? 저 시야 넓음으로 해요.
봤어? 아, 구나.
예, 그쪽은 똥컴이랑 보통으로, 똥컴이니까 보통으로 하니까 모르겠지만. 뭐야? 언제 왔어? <laughs> 아, 언제 왔어?
들켰다!
이거 뭐지? 요즘 오늘 뭐지?
들켰다.
오늘 움직임이 약간 이상한데요? 무슨 뭐 있나요?
들켰다. 이구인! 이거!
뭐야, 야! 야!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어? 아! 도도도도도. 이 구역이다! <laughs> 아, 개맞대.
아, 그걸 봤다고? 와, 진짜.
아니, 뭐, 대놓고 말고 뭘 봤다. 봤다, 못 봤다가 있어요. 봤다, 못 봤다가. 뭐야! 안 돼! 안 돼! 기절!
불방망이!
아! 안 돼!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그런 식으로 나왔다.
좋아.
<laughs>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나왔네요?
좋아. 좋아.
<laughs> 너무 빨리 나왔네요?
알고 있었지, 근데.
네? 아니요, 몰랐어요. 그냥 왔죠. 아니, 왜 오세요? 아! 아! 뭐야?
오, 나 구독 걸렸어.
아! 아, 뻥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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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치다. 저, M,
어디야? 어디야?
아! <laughs> 도망쳐라! 어허. 오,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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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놀이 어디서, 안 아픈가 봐? 어. 야! <laughs> 아, 간다!
어디 오는 거야? 에이, 에이,
어디 가는 거야? 오, 이렇게 하나? 오. 잠깐, 잠깐, 잠깐.
에이,
<laughs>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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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에이, 에이.
<laughs> 외인님, 저거 옵시디언 확인해주세요.
네?
폭발해서 날릴 테니까.
네.
좋았어요. 아, 근데 저기 너무, 너무 높게 있는데, 저기?
아, 여기 내가 왜 왔지?
네, 빨리 확인하세요.
아, 뭐야, 아, 뭐야, 안 부셔졌네.
아, 정말 안 부셨어. 이거 낚시하면 안 돼.
아, 부셔졌어요.
<laughs> 이게 밥 먹듯이 낚시를 해? 뭐야, 왜, <laughs> 아니, 왜, 뭐야, 이거! 야, 이거 설치 왜 한 거야? 죽고 싶어?
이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어.
또 오셨다, 또 오셨다. 또 오셨다, 또 오셨다.
또 있어. 이 자식. <coughs>
트랜스포머. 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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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뿅.
멜리
와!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저 어디 가는 거야?
또!
어디 가는 거야?
아, 이거 안다, 화살 왜 이렇게 높게 생긴 거야, 이거? 차! 와, 저기 한다! <laughs> 차! 와, 저기 한다! 아! 아! 진짜 에메랄드랑 좀만.
아, 저 양도 페이크 말이 되냐?
네?
기권. 페이크잖아요, 양도. 침대가 없는데 무슨.
뭔 소리예요? 페이크 아닌데?
미니맵에 침대가 안 뜨는데?
페이크 아니에요. 봐보세요.
그러네.
<laughs> 전 솔직하다고요. 멜린처럼 막 낚시하잖아요. 서울 남자.
아, 비하 발언.
아, 진짜 왜 이렇게 높게 생겼어? <laughs> 저번에 나 때보다 더 높게 생겼어. 그때 너 어떻게 빨리 그렇게 빨리 보셨냐? 오케이.
돼요?
네.
화살 잘 맞춰야 되죠.
저 맞춰 그냥 안 올라가. 내려오는데요. 맞추다 올라가다가.
아, 뭐야, 여기 있네. 나무에 숨겨놨네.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형님 간다. 아, 뭐야, 부셨네, 내 거. 집 매니면 왜 안 떠?
Oh my god, oh my god.
언제 부셨어? 언제 부셨어?
Oh my god. Oh my god. 어쩌라고요. <laughs> 오지마.
에이.
<laughs> 어, 이 자식 엔더진주 났어. 어. 오. 무빙 무서워?
이게 3단 페이크 무빙이라는 거거든요? 잘 보고 배우세요.
상당한 거요?
3단 페이크 무빙이요.
<laughs> 3단. 어! 나와라. 아, 진짜 방금 내 기지방 봤는데, 잠시만. 마우스 돌아가는 거.
휙휙 거려.
녀석, 여기 있지? <laughs> 없네? 여기 나무 위에 있어, 얘. 이거 계속 엔더로 숨어 다니면서. 방금 이쪽으로 날아가는데? 이쪽으로 날아가는데? 아!
공격!
아! <laughs> 야, 이겼다! 와! 와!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이야. 와, 샷건 한 방 오졌고요. 야, 이게 버프가 잘 됐어. 와, 이거 제대로 맞아버리니까 그냥 한 방에 죽네. 이야. <clears throat> 옌님.
멜리님 오늘 미션 뭐였어요?
하늘에 나숭이.
아, 저는 자린고비 메타였습니다.
그게 무슨 메타예요 도대체?
에메랄드랑 다이아몬드 먹고 쓰지 않는 거야. <laughs> 그래서 대신 이 모아뒀던 것들은 다음 미션 보상이었습니다.
전 산삼 먹는다고 시작해요. 수고하세요.
<laughs> 그건 아니지, 임마.
아니.
<laughs> 산삼 먹은 다 없어. 근데 이제 다이아몬드 세트 사라졌는데? 사라진 지가 언젠데? <clears throat> 어?
다이아몬드 세트 아니야, 그거잖아, 그거.
뭐요?
산삼, 아니구나. 홍삼 먹는다구나.
홍삼 먹은다기요? 아, 야, 미션 보여줘봐. 그런 게 어딨어.
뭐죠?
<laughs> 아닙니다.
기다리세요.
예, 보여주세요. 오케이, 어쨌든 오늘 이렇게 미션 성공하였습니다. 오늘 미션 이게 난이도가 되게 높았는데 멜리가 다행히 철새도 사고 막 그렇게 했는데도 샷건 보상으로 받았던 게 신의 한 수가 되었네요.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빠잉.